안녕하세요. 너와 내 직업군인 김동석입니다. 음, 오늘은 각 군 부대마다 규정이 다른 이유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여러 가지 질문을 어, 하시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죠? 근데 이, 그게 보면 큰 틀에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아주 부대마다 각 군마다 특이한 케이스를 많이 여러분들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런 것들은 제가 답변을 안 해드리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은퇴한 지 이 년이 조금 넘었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부대마다 각 군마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육해, 공군, 해병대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러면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건 군법, 군인사법, 이런 큰 틀에서의 군인복무규율, 이런 것들은 어느 군이든 어떤 부대든 다를 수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렇게 적용하고 이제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뭐 육해, 공군, 해병대 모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신체 검사의 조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각 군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비행 근무를 해야 되는 조종 파트 쪽에 있는, 예를 들면 공군에 있는 신체 조건과 뭐 특전사나 이런 특수 임무를 하는 친구들의 신체 조건이 일반인들하고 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각 부대마다 있는 작은 규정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은 해당 부대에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시면 됩니다. 요즘 인터넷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각 군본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각 분야별로 담당자들의 전화번호가 다 나와 있습니다. 특히 모집과 관련된 거다. 그럼 여러분들 바로 담당자에게 전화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집 관련돼서 세부적인 것들 있잖아요. 신체 검사, 뭐 급수, 또는 뭐 내가 과거에 어떤 질병이 있었다, 뭐 이런 것들. 또 뭐 <laughs> 어떤 친구들은 진짜 뭐 독신자 숙소에 뭐 애완견을 키우면 될까요? 뭐 이런 것들이 군인사법에, 군법에 넣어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각 군, 각 부대마다 고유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규정이 서로 조금씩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현지 부대에 전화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뭐 육해공군 본부, 해병대 사령부 본부에 전화를 하면 그 담당자들이 정확히 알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부대의 특징 때문에 가끔 본부 담당자들도 뭐 순간적으로 모를 수도 있어요. 그걸 어떻게 다 알겠어요? 각 부대 훈령을. 그러면 이제 본부에서 아, 그것은 제가 확인해가지고 어, 민원 주신 분에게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꼭 여러분들에게 어, 그 결과를 알려주니까 각 군, 각 부대마다의 어떤 특징적인 것들에 대한 궁금사항이 있다. 그러면 가장 먼저 각 군 본부 어, 쪽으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서 담당자하고 통화를 해서 확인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 여러분들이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 뭐 카더라, 누가 얘기했어, 이런 거 여러분들 하나도 도움 안 됩니다. 그거는 그 사람의 개인적인 의견이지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따라서 해서 뭐 혹시라도 군에 입대를 해서 뭐가 잘못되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하는 말이 뭐 제가 인터넷 검색했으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성, 성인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정말 어, 자기가 직업군인이 되겠다고 무엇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더 철두철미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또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냥 누군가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는 이야기도 정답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가끔씩 이제 질문할 때마다 각군본부 모집 담당에게 어, 확인을 해봐라 이런 이야기를 해두는 이유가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입니다. 작년의 규정과 올해 규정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모집에 관해서는 특별히 그래요. 신체 조건이나 이런 것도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나 뭐 지난번에 이랬어 이거 가지고 하지 마시고 꼭 예를 들면 이번에 모집에 응시를 한다 그러면 거기 떠 있는 규정을 철저히 잘 보시고 조금이라도 아, 이게 내가 안 되는 거 아니야? 될까? 이러면 바로 여러분 각군본부에 전화를 해서 꼭 규정을 확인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관사에 대한 규정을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막 이래요. 근데 그게 부대마다 다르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군 고유 특징이 있고 부대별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세부적인 조건은 다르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은 각군 본부 홈페이지를 통해서 꼭 담당자에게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모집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